한 개씩 가져가세요, 상자에서. 섞어놨으니까.
클릭하셔서 꼭 누르시고 가져가시면 돼요.
네. 짧게 짧게 안에 들어있는 건 짧게. 네, 짧게 빼시면 돼요.
서로인 걸 확인하라는데 어떻게 확인해요?
그냥 서로 한번 자기 카드 집어가지고 자기 이렇게 자기 아니 이거 말고 자기 정책 카드 있죠. 집어가지고 이렇게 뭐 나는 파시스트다, 나 봐라 나는 파시스트다 이렇게 주면서.
아.
그래서 지금 파시스트라고 홀리님 자백하신 거예요?
아 이거 그래서 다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서 한꺼번에
히틀러 눈을 떠서 자기 앞에 그 펜으로 한번 뭐 낙서 좀 해주세요. 자기의 자리 앞에 파시스트 세 명만 눈을 떠주세요.
아 이게 B 한 번만 누르면 되네요. 저 계속 B 누르고 있었는데.
주사위 주사위.
지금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수상, 아, 수상을 먼저 지명해 주세요. 이게 수상 그 명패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사람에게 수상을 주면 돼요. 수상의 역할은 주면 돼요.
자유당이에요. 저한테 주세요.
네, 메타가 이렇게.
충성 대통령님, 충성 충성.
보라색 보라.
하일.
아무한테 주면 돼요, 그냥 뭐.
하일? 하일?
모르겠어요. 그냥 가까운 사람한테 주던가 뭐. 자, 다 뒤집어 주세요. 자, 잠깐만 이게 초화되었죠?
가만히 이상해요.
반대 누가요? 반대.
왜, 왜 누가 이 세
반대 누가요? 세 명.
이 세 분은 반대.
나치 세 명.
아, 나치 세 명 나왔어.
나왔네.
끝났어.
제가 못 받으면은 전부 다.
나치 세 명 나왔어 지금.
이거 딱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딱 보세요.
대통령은 정책백에 세 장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있어요?
삼 눌려보세요 한번.
아이고.
그냥 가져가시면. 그래서 뒤집어서 혼자 확인하시고 다시 뒤집어서 한 장을 버립니다.
네.
그럼 수상은 둘 중 하나를 확인하고 한 개는 버리고 한 개는 뒤집겠습니다.
대통령은 말 못한다고요?
예, 이 과정 중에서 대통령과 수상 후보는 일단 어떤 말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흠 이런 것도 안 되고.
아, 끝나고 나서 말해야 되나요?
예, 끝나고부터 대통령부터 발언을 합니다. 자, 리버럴 됐죠? 이러면 대통령부터 나는 세계를 어떻게 먹었고 어떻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유당 하나랑 파시스트 두 장 나왔는데 파시스트 한 장 버렸어요.
예, 그럼 한 장 한 장 드렸다 이거죠?
한 장 한 장 받았고요. 그래서 리버를 선택했습니다.
요리님에게 드리네요.
아니 이거 주기 싫은데.
나치인데 여기 나치인데.
아까 아까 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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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났는데. 그럼 한 번 더.
목소리만 들어도 선량하지 않습니까?
자유당을 위하여. 하일.
어,
아니, 저건 저건 좀 저건 좀 수상한데.
예?
아 모르겠다.
자유당을 위하여.
하일 하일이라고 써 방금. 아, 하, 방금 방금 하방 하일이라고 들었는데 자 잠깐 다시 됐어요.
아니 아니.
하일 듣고.
아니.
자, 새롭게 과반수가 초과되지 않았습니다. 과반수가 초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 토큰 한 번 올라가고. 자, 공개하겠습니다.
반대.
아, 왜 이렇게 다들 저를 못 믿으시지?
관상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안 좋아요.
그러면 다음 사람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제 목소리가
개꿀잼 몰카인가?
여기겠죠, 당연히.
요술공주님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왜 자연스럽게 카드가 여기로 향했죠?
네?
왜 자연스럽게 카드가 여기로 향했을까요?
아니 그냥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제 주시하겠습니다.
<laughs> 오른손잡이니까 여기에
오른손잡이에서 오른쪽으로?
요술공주님 제 주시하겠습니다. 행동 똑바로 하세요. 조심하세요.
지금 말한 건 누구예요?
모르겠어요, 누구지?
저거는
감, 감찰 안 돼요, 감찰.
이게 바로 히틀러가 총으로 쏴 죽이겠다는.
아,
안 해본 사람도 기회 들어봐도 괜찮죠?
잠깐 스톱 스톱. 요리님부터 내가 수상이 되면 어떻게 하겠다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반장 투표다 이거.
대통령을 잘 보좌하겠습니다.
아 예.
저를 대통령 수상으로 뽑아주신다면 피자 한 판씩 쏘겠습니까?
예.
반장 투표냐고.
저는 저는 어 제가
누가요?
예.
후보가 되면 이거 뽑을게요.
예. 어느 거요?
네?
어느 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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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거요. 예.
저를 뽑아주신다면 최대한 재밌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재밌게.
저한테 안 주시면
와 소름 돋았다 금방.
아 반대 내시겠다고요? 아, 저는 공평한 사람이니까 마지막으로 요술공주님 이야기도 듣고 가겠습니다.
네, 저한테 안 주면 반대.
아 저요? 아 다 반대 때렸으면서 무슨.
아, 저 드리겠습니다.
방금 반대 때려놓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포기할게요 수상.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대통령은 원하시는 분 다운 카드를 조사합니다.
요술공주님 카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아, 저
요술공주님은 다운 카드를 주시면 됩니다. 비공개로.
다음 카드까지 숨겨두셨네.
어 이거 빼면 있으면 어떡해요?
아, 이게 상상이 의심돼.
저 주세요. 한번 사상검증 들어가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의 존폐가 달린 중대 발표입니다.
두구 두구 두구.
현재 저희 자유진영 독일 국가가 파시스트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 요술공주가 파시스트라고 선언합니다.
어, 나치다, 나치. 나치네요,
세상.
여러분 저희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자유
이 둘 중에
아니 무슨
아, 저, 저분 나치였었지.
대리,
아, 저분
무슨 나는 지금까지 투표 다 공정하게 했는데 이 사람은
대리, 대리.
네.
지금까지 투표 다 개판으로 해놓고 저 지금 파시스트로 지목하는 거잖아요.
마이, 마이홈님 지금 나치였어요.
들어보세요.
나치였다는 걸 생각하시고.
근데- 잠시만 지금 기록을 보니까
이상한 게 둘 다 파시스트면은 한 명을 적이라고 내몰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다른 진영인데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핑크님이 liberal 같아요. 그린님이 파시 세 장을 냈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제 말을 믿어주세요. 저분은 저,
마이엄님 뭔가 말 좀 해보세요. 대변.
저 전직 대통령으로서 활약했습니다. 파시스트 한 명 찾아내가지고 없앴습니다. Liberty 우리 국가를 위해서 활약했습니다. 제가. 근데
이거 파시스트 확정하시네. 왜 이렇게 확정을 하시지?
최후에 저를 이런 제가 봤습니까? 이 카드를 확인했습니까?
근데 철웅님이 철웅님이 분홍님을 그걸 봤잖아요. 뭔지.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 이분이 liberal이었는데 liberal이었는데 이분 파시스트고 근데 대- 거꾸로 이제 이렇게 말한 거죠.
지금 저 다 파시스트예요.
저 진짜 억울합니다.
제가 보기엔.
저 국가의 영웅으로 취급해주지 못할 망정 이렇게 처형으로 보내다니 정말 저승 가서도 저주할 겁니다. 이거 실수십니다.
<laughs> 현충원으로 오세요.
예. 만약에 이 마이홍님이 죽으셨다면 죽였다면 수상도 거부를 안 할 것 같네요.
저는 지금 저를 파시스트로 몰아가는 홀리님이 수상합니다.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아.
근데 저는 아니라는 점.
나 뭔가 초록색님 말하는 게 진실성이 느껴져. 믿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무슨 진실성 개뿔. 저 지금 하나 보내고
뭐지? 아, 내가 잘못한 건가?
일단은 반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수상은 반대하시겠습니까?
어, 미묘한 단어긴 한데.
아 이거 파시면 게임 터진다. 어? 아 파셨어. 아
끝났구만.
이분 파셨구나.
아,
누가 히틀러예요?
아,
히틀러요? 오공 오공님.
어, 아, 홀리님 자유 맞네.
아 오공님이었구나.
누구 누구?
끝났구만.
아,
제가 제가 어리바리 까면서 이제
네, 홀리님 덕분에 요- 요술공주님을 쉽게 보냈습니다.
하일 히틀러.
그니까요.
하일 히틀러.
아, 이거 보내셨어야 되는데.
저, 저 자유당.
아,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게 골랐구나.
아,
제가 제가 잘 모르는 척하면서 이제 흔들 흔들었죠.
이거 죽일라 했는데 갑자기 일로 가버리더라고요. 아, 갑자기 갑자기 여기 주기로 했는데 여기 가버리더라고요.
기억하겠습니다.
하일 히틀러.
아니 근데 거부를 안 하셨지, 스마일님은.
아, 기억하고.